비도 오는데 기어코 불러내는 정석씨. 안녕하십니까.
어디 갔어? 아, 날씨가 또 이렇게 갑자기 또 비가 와가지고 형도 이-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뭐 하고 있어요?
스케줄 정리 같은 것도 하고 할 일이 많긴 해. 형도 이제 뭐 레슨도 하고 뭐 촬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미팅도 있고 있다 보니까
정석씨는 최근에 종국님과 촬영을 했다. 이거 도대체 몇 번 보셨어요?
잘 안 봐. 그때 뭐 올라온 거 한 번 보고 한 두 번 봤나?
아, 그럼 오늘이 두 번째네요.
오늘 세 번째. 아, 그러니까 모니터링, 그러니까 이게 뭐 그 좀 내가 이거 촬영했을 때 전체적인 내가 좀 잘못된 정보를 줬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사실 보는 거지.
아, 오늘. 네.
다른 이유는 없어. 진짜 솔직히 얘기해도 돼? 댓글 같은 거나 이런 거 보려고 하루에 한 사십 번 들어가.
네.
그러니까 지금 형님 이게 조회수가 지금 백만이거든? 근데 내가 못해도 이만 정도는 내가 들어왔, 들어왔다 나왔다 한 것 같아. 보기만 해도 흐뭇해. 아, 상현이 너한테 미안한데 한마디 해도 돼? 내 채널을 하루에 한 번도 안 들어갈 때도 있었거든. 아, 근데 종국이 형 채널 들어가야 되더라고. 미안하다.
괜찮습니다.
음.
정석씨는 오늘 요가를 배울 예정이다. 요가를 왜 갑자기 하러 오셨어요?
뭔가 되게 활동적인 것만 좀 많이 하잖아. 운동을 하면서 생각이 좀 많아. 요가는 수련이라고 하더라고. 내면의 어떤 그런 수양.
첫 수업부터 과감히 앞에 앉는 정석씨.
윗등을 넓게 펼쳐주고 엉덩이 선으로 들어요. 자, 그대로 우리 체중을 다시 매트 앞쪽으로 보내면서 차투랑가 단다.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대고 가능하면 무릎 떼고 올라가요. 두 다리 손가락 활짝 펼치고 매트 가볍게 둘, 옆구리 우따나스타나 손 발 옆에 짚고 이마가 정강. 마시면서 아래발 뒤꿈치 바닥에 누르실 수 있는 분들은 꾹 눌러보고 거기서 오른 자, 그대로 우리 오른쪽 골반을 천장을 향해서 활짝 열어내볼게요. 그리고 오른다리 천장으로 뻗어 살짝 띄우고 다리 힘. 자, 그대로 등 말아서 천천히 상체 올라 만세할 거예요. 하이런지 포즈로 그대로 올라오세요. 왼 허벅지에서부터 옆구리 들어 올리고 가슴 부드럽게 열고 좋아요. 왼쪽 무릎을 우리 살짝 구부려 볼게요. 뒤에 있는 왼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우리 왼 허벅지 뒤를 터치할 수 있으면 왼 허벅지 뒤를 터치. 힘들면 허리 맞춰도 괜찮아요. 너무 좋아. 중심 잡아보고. 그리고 왼팔 천장으로 쭉 들어볼게요. 옆구리 길어지게. 가슴 열어서 두 숨만 더 둘. 왼 허벅지 손바닥 밀어서 등 둥글게 말아보실래요? 팔 펴고. 자, 우리 이제 여기에서 오른발로 체중을 <laughs> 이동하셔야 왼발 뒤꿈치만 들어봐요. 할 수 있어. 사이드 플랭크 하기. 골반을 천장 방향으로. 둘, 한숨만 더. 어깨를 뒤로 쏙쏙쏙쏙. 넷.
금일 요가 난이도는 중하 정도라고 한다.
형아, 밥 먹어야지.
아, 어차피 식단 하셔야 되잖아요.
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아, 네 먹고 싶은 거 먹을게. 뭐 치킨?
아니요, 아니요.
짜장면?
아니요.
아, 오늘은 샐러드 먹자.
<laughs>
아, 샐러드 맛있겠다.
대회도 끝나는데 음식에서 자유롭지 못하시네요.
음. 강박인데, 내가 나라는 사람이 뭐 대중들에게 일단 알려진 게 사실 보디빌딩으로 좀 알려졌잖아. 보디빌더 마선호는 몸이 좀 좋아야 되고, 내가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몸이 좋은 상태로 있어야지 나한테 더 좋은 그런 기회도 올 거고, 또 운이 좋게 뭐 여러 가지 방송이나 이런 것도 출연을 또 하게 됐는데, 그러니까 이렇게 좀 준비가 돼 있어야지만 기회가 온다라는 그 강박이 있으니까 자유롭지는 못한 것 같아. 아, 그리고 그러니까 확실히 좀 예전에는 막 벌크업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, 지금은 내 스스로가 좀 조금이라도 살찌면 내 스스로가 너무 싫더라고.
쟁반의 음식들이 천 칼로리가 되지 않는다.
와, 봐봐. 여기에 이거면 끝이지. 형현아, 어?
비빔장이 들어가는.
팔도 비빔면 칼로리 엄청 높은 거 알지? 팔도 원래, 원래 팔도 비빔면이.
아니 근데 이것만 칠십오 칼로리인데요? <laughs>
그래서 나는 이거를 정말 코딱지만큼 넣을 거야.
정석 씨는 소스를 다 넣고 먹었다. 광명에 이런 태국 음식도 있네요.
와, 깜짝 놀랐어. 얼마 전에 생겼거든? 또 내가 또 태국도 일 년에 한 번씩 다녔었잖아. 완전 그 태국 그 로컬 느낌이 아주 그냥 물씬 나.
올해는 왜 안 가십니까?
바쁘고 또 해야 될 것도 많고.
<laughs>
아, 내가 진짜 좋아하거든. 그러니까 태국 음식을 진짜 제일 좋아해. 그래서 아, 진짜 먹고 싶다, 씨.
향신료 음식을 좋아하시는군요.
어, 향신료 고수도 되게 좋아하고. 아, 진짜 태국 현지에서 그 먹는 그, 아, 냄새 난다. 와, 아, 너 이, 이, 너 이 냄새 알아?
아니 그쵸, 이게 고수 냄새죠.
와, 와, 대박. 진짜.
영상에서는 이 냄새를 느낄 수 없으니까 빨리 가시죠.
아, 좀만 있자.
<laughs> 형님, 현실은 풀떼기로 도배된 삶인데 똠양꿍처럼 가끔 먹고 싶기도 하잖아요. 그런 삶은 또 어떠신가요?
어, 사실 모순이지. 풀떼기를 먹지만 막 다른 거를 먹고 싶어서 그 앞에서 막 서성이고 이러는 게. 근데 뭐 딱히 뭐 일정이 없거나 스케줄이 뭐, 뭐 촬영 이런 것도 없고 뭐 대회도 없고 그러면 나도 사람인데 엄청 먹지.
그렇죠.
야식도 먹고 뭐 치킨도 먹고 다 먹고 다. 아, 근데 웃긴 게 뭔지 아냐? 그렇게 먹으면 속도 더부룩하고 막 불편해. 불편하고 배도 아프고 또 아침에 일어나면 막 몸도 다 덮여 있고 그냥 악순환인 거지, 악순환. 인생도 똑같은 것 같아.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막 응원해주고 잘 봐주다가도 또 나 혼자 있으면 또 불안하고 그러거든. 어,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, 뭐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잘하고 있는 건지 뭐 이런 고민도 많고. 근데 또 이게 나뿐만이 아니라 또 모두가 다 또 그렇지 않을까?
네, 들어가세요.
어, 형아 고생했어.
근데 그 마이크 주고 가셔야 되는데. <laughs> 정석 씨는 육아를 위해 곧장 들어갔다.